안녕하세요. 저는 사우스캐롤라이나의 웨스트민스터 카타바 크리스천 스쿨에 다니는 박효진입니다. 저는 8주 동안 EJ Prep 학원을 다녔습니다. 처음에 제 점수보다 CR은 150에서 200점 정도, 그리고 writing은 200점이 넘게 올랐습니다. 이곳에서 처음 왔을 때는 많이 단어도 외우고 단어를 몇백 개씩 외우고 매일매일 practice test를 보다 보니 힘들었는데 나중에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열심히 공부한 만큼 성적이 많이 올라서 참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좋았던 부분은 CR을 선생님께서 분석할 때 선생님이 알려주신 17개의 요소로 나눠서 분석을 하면서 그 시험 출제자들의 입장에서 읽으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매일매일 분석을 하다 보니까 정말 점수가 많이 오르고 writing은 선생님 책 중에서 선생님께서 문장 종류마다 예문을 주시고 그것을 따라서 쓰는 자기의 문장을 만들어서 쓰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선생님과 함께 수업 시간에 공부하고 나니까 writing 점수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8주 동안 수업 잘 가르쳐 주시고 옆에서 계속 도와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